계강자 환도하야 문어 공자한데 공자대왈 구자지 불욕이면 수상지라도 부절하리라. 계강자가 도둑을 걱정하여 공자에게 대책을 물은데 공자가 대답하셨다. 만일 그대가 탐욕하지 않는다면 비록 상지, 이 지자는 백성들에게 상을 주더라도, 도둑질하라고 상을 주더라도 도둑질하지 않을 것이다. 언 자불 탐욕이면 즉수 상민하여 사지 위도라도 민역 지치 불절이냐라. 그대가 탐욕하지 않으면 비록 백성들에게 상을 주어서 하여금 도둑질을 하게 하더라도 백성들이 또한 부끄러움을 알아서, 염치를 알아서 도둑질하지 않음을 말씀한 것이다. 호시왈 계시 절병하고 강자 탈적하니 민지 의도는 고기소야라. 합역 반기 보냐. 공자 이 불욕 계지하시니 기지심의로다. 탈적사는 현 춘추전하니라. 호시가 말하였다. 계시는 병, 병은 우리말로 칼자루, 정권이란 뜻이에요. 정권을 도둑질하였고 강자는 적자를 빼앗았으니 백성들이 도둑질하면 진실로 그 파소자는 당연한 것이다. 어찌 또한 그 근본을 돌이키지 않는가. 자기들이 도둑질하고 빼앗고 있단 말이에요. 공자가 탐욕하지 말란 말씀으로서 계도하셨으니 그 뜻이 깊도다. 탈적한 일은 춘추좌전에 보인다. 탈적이란 말은 뭐냐면 원래 이 계시 같은 경우에 대대로 이어가는 세습이거든요. 어? 그 세습은 원래 적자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적은 적처가 난 아들이 하게 되는데 강자는 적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어? 아, 그 자기 아버지가 죽을 적에 에, 정실 부인이 임신을 했었어요. 어? 그래서 유언을 하기를 난 아이가 아들이거든 내가 잘 받들어서 그 저 자기 신복한테 받들어서 그 사람을 후계자로 삼고 딸이거든 어쩔 수가 없으니까 강자를 그냥 세우게 하라라고 했어요.
했는데 결국은 이 사람이 달려가서 강자한테 가서 아들입니다. 아들 낳았다고 했단 말이에요. 어? 하니까 나중에 강자가 그 아들 죽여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가 그냥 차지했습니다. 그게 탈적입니다. 적자를 빼앗은 것이죠.